현행 단계적 일상회복 잠시 멈춤 기간이 오는 17일부터 다음 달 6일까지 3주 연장됐습니다.
이 기간 사적 모임은 6명까지로 조정됐고 다가오는 설 연휴에는 고향 방문 자제가 요구되고 있습니다. 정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충북은 오는 17일부터 다음 달 6일까지 사적 모임 인원이 6명까지 가능합니다. 정부가 의료체계 대응 여력과 오미크론 변이 확산 추이 등을 고려해 현재 단계적 일상회복 잠시 멈춤 기간을 3주 더 연장하기로 한 가운데 방역수칙은 대부분 그대로 유지되지만 사적 모임 인원은 4명에서 6명으로 일부 완화됐습니다.
정부는 설 연휴를 고려하여 앞으로 3주간 사적 모임 현행 4인에서 6인으로 완화하되 그 외의 조치는 현행 그대로 유지하기로 하였습니다. 오미크론이 우세화되는 전환의 시기를 효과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결정입니다.
식당과 카페, 노래 연습장과 실내 체육시설은 오후 9시까지 운영할 수 있습니다. 영화관과 공연장은 시작 시간이 오후 9시까지는 허용됩니다. 행사와 집회는 접종 완료와 관계없이 50인 미만, 접종 완료자만으로는 300인 미만으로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큰 고비가 될 것으로 우려되는 설 연휴가 약 2주 뒤 시작되면서 오는 20일부터 다음 달 2일까지 설 특별 방역대책 기간이 운영됩니다. 연휴 동안 고향이나 친지 방문을 자제하고 불가피할 경우 3차 접종과 진단검사 후 방역수칙을 준수해 소규모로 방문할 것이 당부되고 있습니다.
설 연휴 기간에 고향 방문과 여행 등의 이동을 최대한 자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 불가피한 귀향에는 3차 접종을 하신 분들만 소규모로 짧은 시간만 방문하시기를 권고합니다.
또한 설 연휴 기간 감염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철도 승차권은 창가 좌석만 판매하며 고속도로 통행료도 정상 징수하며 휴게소 내 취식을 금지할 방침입니다. CCS 뉴스 정현아입니다.